파밍하러 가볼까?
상어를 일단 잡고 시작.
얘들아, 스크랩인데 여기다 던져놓.
상어 상어 뒤에.
오! 오! 오!
상어 이 새끼를 빨리 잡고 시작해야겠어.
오, 야, 여기 뭐 많은데? 스크랩 깔 거?
상어 어디 갔냐?
상어 여기, 여기. 뗏목, 뗏목. 10년, 10년. 오! 이 개 같은 놈.
어, 나 이제 한 대 맞으면 죽는다. 어,
온다, 온다.
어.
생선 더 없어요? 생선?
내가 상어 고기를 갖다 줄게.
내가 낚싯대
형만 믿어.
내구도가 다 닳긴 했는데 거의.
내가 상어 고기 갖다 줄게.
너도 한 번 더 낫겠지 뭐.
상어년 10년 일로와.
제발. 이거 이런 것만, 메기 이런 것만 안 나오면 됐어.
아, 씨발. 은근히 빠르네. 일로와. 바로 그냥
이거 밭 같은 거 먹으면 효율 떨어지나?
상어랑 1대1 엄대엄.
<laughs>
일로와.
이거 밭 만들면
무빙이 돼?
상어 이 새끼 족밥이네. 패턴이 개 단순한데?
무빙 돼요?
응. 이 새끼 패턴 개 단순한데?
그게 딱 상어가 공격할 때 찌르기만 하면 무조건 안 맞아.
어.
그리고 창이 공격 범위가 은근 넓어서 딱 상어가 입 벌릴 때 그냥 찔러버리면은
죽었다, 죽었다.
잡았다.
이 새끼 아무것도 못함.
상어년 이씨. 야, 잠깐만, 상어 죽으면서 죽을 것 같아. 오, 빨리 올라가. 오, 숨 막혀. 오, 익사해버려.
완전 익사이팅하구만.
내가 상어를 잡아왔다, 연보이.
A few moments later.
때려서?
어, 내가 뒤지게 패고 있어.
어디야? 뭐 깊은 데 있는 거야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바로 앞에 있어요.
나 막 타먹으러 가겠어. 죽은 것 같은데? 아니구나, 살았구나.
이제 곧 뒤져요.
일로와, 이 씹년아.
아, 배고프다.
이 개 같은 놈.
예.
고등어.
왜 먹어?
니 형제의 피가 아직도 이 창에 묻어있지.
<laughs>
바로 죽여버려.
<laughs>
뭐 딱
울, 울면서 도망가겠다.
주스기? 와, 이런 것도 있구나. 많이 업데이트됐네.
도망도 못 가. 이미 저 세상으로 보내버렸거든.
너무해.